이거 비슷한 거 그 전에 있어갖고 우리가 욕도 엄청나게 하고 막 그랬잖아.
네.
막 저 개집 같은 데 가둬놓고 막 그 자기 여자친구 막 머리 깎아놓고 그랬던 놈 있었잖아요.
음.
근데 그게 나와가지고 이제 언론에서 막 엄청나게 비난하고 난리를 쳤는데도 여전히 그런 새끼들은 여전히 있나 봐.
네. 많아요.
이거 또 그 사건이 또 터졌어요.
네.
이게. 보니까 여자친구를 감금하고 성폭행한 혐의를 받는 남성에 대해서 이제 경찰이 구속영장 신청했다는 내용인데, 근데 이제 이 여성 같은 경우는 24시간을 진짜 그런 식으로 당했다는 거야.
네. 예예예.
근데 요 놈은, 남자는 합의에 의한 관계래.
그게 말이 돼.
혐의 부인하는 거예요.
감금했는데.
이게 4월 21일부터 일어난 사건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내용을 보니까 이제 피해 여성이 이렇게 진술을 해요. 너 이리 와. 그러더니 테이프를 들고 제 방으로 끌고 가서 엎드려 여성을, 그 다음에 팔 뒤로 이제 어깨까지 빠진 상태, 어깨 빠졌나 봐요, 폭행에서.
네. 음. 네. 음.
그 상태로 주먹을 준 상태로 이렇게 묶였나 봐.
아이고 어떡해.
그 상태로 묶인 상태, 완전 나체 상태로.
네.
그렇게 돼갖고 영상을 찍기 시작했대요.
아이고.
그러고 막 두들겨 팼다는 거예요.
다 이러냐 그래.
그리고 나체 상태의 여성에게 휴대전화번호에 있는 남성 전화로 전화를 하게 하고 성적인 대화를 하도록 강요를 했대.
네. 예.
그러니까 이 새끼 질투하는 것 같아. 여성 이 전화번호에 있는 남성이 무슨 관계나 되나 해가지고 나체 상태로 묶어놓고 그 걔하고 통화해봐.
예. 네. 어.
그리고 음란한 얘기 주고받으라고 시켰다는 거예요.
이거 지능적이네요.
이거 완전 또라이지 이거.
이게. 예, 이거 지능적이네.
어?
그러면 뭐 얼마나 붙들려 하루 종일 붙은 거예요?
감금, 폭행, 강간 요새 이제 그러니까 감금 당하고 두들겨 맞고 강간까지 당한 게 21일 날 저녁부터 그 다음 날까지니까 24시간 풀로.
예. 계속 만진 거네.
그러면 이게 이 여성이 그나마 이게 다행인 게요.
네.
월요일 날인데도 출근 안 하잖아, 여자가.
그렇죠. 출근해야지.
그러니까 걱정이 된 직장 동료가 이제 가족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네.
아니 오늘 회사도 안 나오고 이거 이상해요.
예.
전화도 안 받고.
네.
그리고 이제 그 부모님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따로 사나 봐, 여성이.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성 집에서 이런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 네 네.
연락을 했고 가족이 집을 찾아갔더니 어수선하게 어지럽혀져 있는 그 좁은 방 안이고 책상 위에는 엉켜붙은 테이프들이 널브러져 있고 바닥에는 잘린 머리카락이 보여요.
음. 음. 아이고.
이게 대체로 머리 자르잖아요.
네, 머리 잘라요.
그죠?
네.
그러니까 어떤 그 여성성에 대한 어떤 그 이 제압입니다.
제압하려고 그래요. 예, 예.
이게 여성성의 그 어떤 부정시키거나.
그리고 이제 교수님 제가 본 사례는 이런 데를 막 때려요. 이렇게 광대뼈 주위를 시퍼렇게 멍들어서 못 나가게 하려고.
왜? 밖에 못 나가게.
예.
참나 이게.
예. 그러니까 그 안 보이는 데 말고요. 보이는 데를 공격을 하더라고요.
나쁜 놈의 새끼 말이야.
멍들게.
진짜 이거 이 머리를 그냥 막 잘라서 개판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이거 뭐 몸이 뭐 엉망이더라는 거예요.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너무 오랫동안 이제 나체 상태에서 무릎을 굴려 놓는 바람에 앞무릎이 다 까진 상태.
다 까졌지. 맨바닥에 그 쓸리고 다녔는데.
예, 예. 다 까졌고 뺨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맞아요. 이걸 너무 많이 맞아갖고 얼굴이 온통 멍이래요.
어.
어? 그래서 이제 가족이 그 현장에 출동해갖고 요 놈을 그러니까 현행범 체포된 거예요. 현장에서 내가 보니까.
아, 현장에서요?
가둬놓은 상태에서 강간하고 그러면서 나체 상태로 벗겨놓고 너 어떤 놈하고 통화해?
예.
너 걔하고 성적인 얘기 좀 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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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화시키고 안 하면 두들겨 패고 때리고 또 강간도 하고 머리도 다 잘라놓고 뭐 이거 이 사람 새끼야.
네.
이거 아귀를 만난 거야. 악귀를.
거기다가 이제 제가 작년에 두 건 정도 이제 의뢰받아갖고 한 게 있었는데 그 가족을 협박을 하더만요. 네 아버지 어머니를 죽이겠다.
아, 그 여성 앞에서 아, 너 말고 그 사람한테 가족을 얘기한다 이거죠?
예, 뭐 여동생을 성폭행하겠다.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분을 만났었어요. 경찰서에서 의뢰받아갖고 만났는데 그 왜 네다섯 번을 계속 맞았냐 제가 물어봤거든요. 말도 안 되는데.
신고해야지.
그 신고도 못했대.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한 케이스는 이제 어머니 아버지 나이 드신 분 이렇게 공격하겠다 그랬고요.
그러니까 못 하더라고 대체로.
또 한 케이스는 여동생이 하나 있어요. 대학생인데 근데 그 만났나 봐요. 교제하면서 여동생 소개해준다고. 그러니까 걔를 이제 학교 찾아가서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협박을 한 거라.
아, 안다는 거지. 어디 위치라든지 인적사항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다치는 건 그러려니 하겠는데 가족이 상하니까 이제 그게 겁이 나갖고 신고를 미루다 미루다 경찰에 넘어간 사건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대체로 신고를 못한 분들을 그 얘기를 들어보면요.
예, 예. 네, 교수님 많이 보셨잖아요.
지나치게 무섭게 공격을 한 놈들 있잖아요. 막 상상 초월의 공격을 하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사람이 진짜 겁을 집어먹어요.
예.
이건 내가 신고했다가는 정말 죽을 수도 있겠구나.
네,
이런 생각을 하고 너무 매섭게 공격을 하면 신고를 못하는 경우 있는데 그럴수록 하셔야 돼요.
네. 해야 돼.
안 하면 죽습니다. 진짜 그거야말로.
네, 네, 네.
이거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신고하셔야 돼요.
그리고 교수님 하나만 더 분석해 주세요. 또 그러니까 그때 사례 중에 또 뭐가 있었냐면 그건 이제 성폭력 상담소 의뢰 사건인데 이 새끼가 이제 자기 목에다 칼을 대고 죽겠다고 이렇게 사진을 찍어 보낸 거예요.
아, 지가 자해한다고?
예, 실제 피는 안 났고. 그거 뭐예요, 교수님?
<laughs> 겁주는 거죠.
그냥 겁만 주는 거죠?
사실은 그것도 엄밀히 얘기하면 간접적으로 상대한테 그 똑같은 위협을 가하는 것과 같아요.
네. 협박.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또 한편으로는 그 여성분들이 약간의 착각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예.
나를 얼마나 좋아하면 스스로 저 죽으려고까지 할까?
그럴 수도 있겠다.
왜 그 항상 여성들이 문제되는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두들겨 맞는 이유는 오빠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
<laughs> 진짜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예, 예, 맨날
그리고 또 내가 오빠한테 뭔가 잘못한 게 있는 거야.
응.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얻어맞고도 신고 안 하거든요.
아, 참.
그잖아요. 근데 그래서는 안 돼요.
예, 맞아요. 네.
이후 여러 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욕설 심하게 하거나 단순한 뭐 밀치는 정도의 폭행이라도 그 폭행이 수반되는 사람이라면 그 만나면 안 돼요.
응. 예, 맞아요.
그런 새끼들 만나면 절대로 앞으로 자기 인생이 꼬입니다.
예, 예. 예, 맞아요.
이것도 보니까 아, 이건 뭐 진짜 어마무시한 새끼예요. 머리 다 깎아놓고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경찰이 이제 딱 도착해서 그래도 다행히 그 새끼가 집에서 개기고 있으니까 여성 집이야 또 이것도 보니까 제 방으로 끌고 갔습니다 하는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여자 집인 거예요.
예. 예.
여자가 얻어놓은 원룸 같은 데인 것 같아.
그때 직장 동료들이 신고해줘 갖고 됐네.
그러니까 신고하니까 가족이 갔는데 문 열고 들어가니까 그 상태니까 그 새끼 아버지가 갔었으면 그 죽여버렸을 텐데 그거 정말 정말 나 같으면 그 자리에서 그냥 진짜
예, 큰일 날 뻔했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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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좀 요즘 많은 것 같아요, 교수님. 지금 많아지고 있어요, 자꾸 이게 이런 문제가.
그래서 이제 경찰이 저 파출소로 이제 끌고 가서 긴급 체포해서 했는데 이 새끼는 합의하에 벌어진 거라고 끝까지 벅벅 우기고 그 안산 상록경찰서인데요.
예, 혼자 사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 새끼에 대해서 감금, 그 다음에 폭행, 그 다음에 이제 강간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불법 촬영한 거 있다고 그랬잖아요. 나체로.
그 나쁜 놈이지, 그걸.
이제 그거는 근거가 나와야 되잖아요.
네,
불법 촬영 그거는 이제 근거 나중에 나오면 따로 적용할 거고, 이거는 거의 뭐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서 살인 미수 혐의도 한번 추가로 조사를 해보겠다.
네. 그럴 수 있네요, 예. 네, 네.
이런 입장입니다, 경찰.
처벌 잘, 예.
야, 근데 이거 불과 얼마 전에 우리가 막 개 집에다 집어넣어놓고 막 머리 깎고 때리고 한 거 사건에 하면서 우리가 분노하고 그랬었잖아요.
맞아요, 예. 네.
근데 이게 여전히 이런 놈 새끼들이 또 있네요.
계속 나와요, 교수님. 혼나야 됩니다.
이거 정말 진짜 걱정입니다, 이거.
네.